예, 주디. 주디. 주디.
바로 어저께 말이다. 어머니가 줄리아에게 전화를 해서 뉴욕 부동산 왕의 아들을 소개시켜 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소개요? 그래서 맞선? 줄리아가 잘 입는 드레스와 여행 가방이 없어졌어. 셀리, 여기를 나간 거야. 나가?
줄리아, 줄리아, 부인! 어쨌든 좀 진정하세요. 줄리아는 어디 있는 거죠?
그랬었구나. 줄리아는 이 일을 우리하고 의논하고 싶었던 거야. 그런데 나는 내 일에만 들떠서 미처 생각하지 못했어. 줄리아는 고민 끝에 그만. 난 어째서 그것도 눈치채지 못했지. 나 때문이야. 내가 그때 의논 상대가 돼주었더라면 좋았을걸. 줄리아, 어디에 있는 거니? 줄리아.
아니, 이 주디 아가씨구먼.
아저씨, 큰일 났어요. 줄리아가 없어졌어요. 같이 좀 찾아주세요.
아니, 아가씨가?
아직 학교 안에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아저씨.
이거 야단 났구만. 아가씨!
줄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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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줄리아의 고민을 들어줬어야 했는데.
아저씨, 안녕하세요.
지미, 와 있다.
이렇게 일찍 문을 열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뭘, 괜찮아. <laughs> 지미도 이젠 제법이구만. <laughs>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아저씨. 오해하지 마세요, 정말. 아저씨가 뭔가 잘못하신 거예요. 이건 창피해서. 그런데 도대체 무슨 일일까? 이건 알 수가 없는데.
응?
<laughs> 그럼 들어갑니다. 늦어서 미안해.
아니요. 죄송해요. 이렇게 일찍부터.
아니야, 괜찮아. 조금 졸립지만은. 어? 아니 뭐예요, 아저씨. 아무것도 내주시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잠깐만요, 제가 할게요. 커피가 좋겠니?
네.
그래. 그래, 할 얘기는?
난 지금 뉴욕에 가야만 해요.
부모님이 계시는 곳에?
나를 위해서 만찬회가 열리게 돼요.
와, 굉장하구나.
거기서 한 남자를 소개받게 돼요. 결혼을 전제로 교제를 하라는 거예요.
뭐, 결혼? 아, 그래. 야, 그 축하할 일이로구나.
고마워요.
식기 전에 어서 들어. 결혼이라. 그러면 주디하고 셀리도 놀랐겠는걸?
아니요. 주디나 셀리에겐 얘기하지 않았어요. 제일 먼저 지미 오빠에게 알리고 싶었어요.
그래?
아빠와 엄마가 결정한 일인걸요. 그렇게 되면 행복해질 것 같아요?
아, 그럼 물론 행복해지겠지.
정말요?
어?
정말로, 정말로 그렇게 생각해요. 고마워요. 그럼,
아니, 벌써 가는 거야?
네.
큰 길까지 바래다 줄까?
필요 없어요.
줄리아! 줄리아, 커피는!
왜 그러는 게야? 무슨 일이냐? 지미, 지미! 무슨 일이냐, 지미?
아, 미안해요, 아저씨. 그만 깨뜨렸어요.
아, 그거 말고 괜찮은 거냐? 그 아가씨 아주 슬픈 얼굴 울고 있던데.
아니, 그랬었구나. 줄리아! 줄리아! 내가 잘못했어. 아저씨, 전화 좀 쓸게요.
아, 아가씨는 대체 어디로 가셨지? 아이고 참.
어? 슬란 선생님? 슬란 선생님! 네, 퍼거슨 기숙사입니다. 지미 오빠, 나 주디예요. 네. 아니, 줄리아가?
줄리아?
지금 어디 있어요? 네.
부인! 계단에서 뛰는 것은 규칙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 가게죠?
줄리아니? 그렇지. 줄리아 전화지. 여보세요, 줄리아? 아니, 청년은 지미 맥브라이드죠, 그렇죠? 줄리아는 어디 있어요? 줄리아를 어디로 데리고 간 거예요?
주디, 정말 오빠와 같이 있어? 줄리아가 파란 식당에 들려서 만났나 봐. 걱정 마. 내가 바로 가볼게. 여기 좀 부탁해. 주디!
숨겨도 다 알고 있어요. 학생이 줄리아를 데려간 거죠?
잠깐만요, 줄리아 어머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조용히 좀 해.
좋았어.
봅!
야, 주디! 아, 그런데 셀리는?
마침 잘 됐어요. 시내까지 태워주세요. 부탁이에요.
아, 하지만 셀리하고 약속이 있는걸.
괜찮아요. 셀리한테 나중에 제가 설명을 할 테니까요. 자.
아, 참. 아.
왜 저래? 왜 이렇게 요란한 거야?
그럼 우리 퍼거슨 기숙사에 들어오시려면 여기에 수속을 하셔야 돼요. 어디에요?
응?
너도 같은 방 친구라면 줄리아가 어디에 있다는 것쯤은 알고 있겠지. 자, 이제 시간이 없어요.
시간? 실례?
어우, 큰일 났네.
기다려, 셀리!
늦어버렸어. 기다릴 수 없어요.
셀리! 그런 차림으로 어디를 간다는 거야?
갈아입어야겠구나. <laughs>
기다려! 지금 어디로 가려는 거지? 너 줄리아가 있는 곳을 알고 있는 거지? 부인! 복도에서 뛰어다니면 안 돼요! 부인!
아, 아가씨.
부인! 이봐요! 뛰지 말아요!
아, 저 조금 더 속력을 낼 수 없어요.
도저히 불가능해. 달리는 것만도 행운이야.
고마워요. 이제 돌아가도 돼요.
뭐, 돌아가도 된다니? 셀리에게 설명해주지 않을 거야?
그랬습니까? 슬피 울면서 가버렸다고요. 지미가 못 가게 잡을 줄 알고 여기 온 거야.
그래서 지미는 국도 쪽으로 줄리아를 찾아보겠다고 뒤쫓아 나갔어요.
그럼 저는 시내를 찾아보겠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줄리아.
어디까지죠?
아, 저 이번 열차로 종점까지요.
예?
어디에 간 거야, 줄리아? 어? 안녕, 주디. 셀리. 안녕, 지미. 줄리아! 주디, 기다려! 어디 가려고 그러는 거야? 어? 줄리아! 기다려! 기다려, 줄리아! 어?
기다려, 줄리아! 기다려! 아, 줄리아! 주디, 내버려둬. 이거 나 내버려둘 수 없어. 어디에 가려는 거야? 아무도 없는 곳으로. 아무도. 안 돼. 도망가면 안 돼. 나를 말리지 마, 주디. 절대 가면 안 돼. 지금 여기에서 도망가면 평생을 후회할 거라고.
네가 뭘 안다고 그래? 너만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넌 날 몰라.
줄리아, 너도 행복하게 될 수 있어. 그러니까 도망가면 안 돼. 네 자신의 힘으로 행복을 잡는 거야.
불가능해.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어.
줄리아!
지미.
줄리아!
놔. 이제 내겐 행복 같은 거 없어.
어째서?
방법이 없어. 어쩔 수 없어. 난 강제결혼 당할 거야.
알고 있어. 그러니까 더욱 도망가지 말라고 하는 거야.
아니, 괜찮은 거야?
<laughs> 그럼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아니, 줄리아가?
응?
그래. 알았어. 바로 어머니를 모셔올게.
위험하잖아요. 갑자기 그러면은.
아, 미안합니다. 급한 일 때문에 그만.
봅!
샐리.
금방 돌아올 테니 거기서 기다려요.
그래. 난 괜찮아. 도대체 무슨 일이야? 아, 이거 오늘은 다들 조금 이상한데? 이유도 말해주지 않고.
위험하잖아!
줄리아! 줄리아는 어디 있는 거지? 줄리아!
여기 이쪽입니다. 예, 무슨 일 있었어?
아니, 지금 치료를 하고 있는 중이기는 하지만은.
치료? 아니, 대체 그게 무슨 말이지?
역의 플랫폼에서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니, 그래서 다쳤단 말이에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대단하지는 않습니다.
줄리아?
줄리아!
조금 전에 진정제를 먹었으니까 괜찮아요. 아까는 상당히 흥분해 있었어요. 저녁 때는 말끔히 깨어날 겁니다.
저녁 때라고요? 지금 농담하는 거예요? 오늘은 아주 중대한 일이 있다고요. 대단한 상처가 아니라면 지금 바로 데려가겠어요.
하지만 오늘은 움직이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안정을 취해야 하니까요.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지미 맥브라이드라는 사람이 바로 학생이로군요. 무슨 일을 저지른 거예요? 오늘이 저 아이에게 있어 얼마나 중요한 날인지 알기나 한단 말이에요? 경우에 따라선 고소도 할 수 있어요. 알렉!
예, 마님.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부탁이에요. 줄리아를 데리고 가지 마세요.
무슨 소리야?
줄리아가 불쌍해요. 이렇게 아파서 누워있는데도 결혼 문제가 그렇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아, 그럴 리가. 물론 몸이 중요하지.
그저 다쳐서 그런 거예요? 마음의 상처는 염려되지도 않아요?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오늘의 맞선과 줄리아가 다친 것과는 상관이 없어. 줄리아가 불쌍하다고 했다마는 이 혼담은 모든 게 줄리아를 위해서란 말이야. 생각을 좀 해봐라. 이 결혼이 이루어지면 줄리아가 얼마나 행복해지겠니? 더욱이 그 남자는 말이야.
아무리 가문이 좋고 부자라 하더라도 그것만으로 줄리아를 행복하게 해줄 수가 있을까요? 줄리아의 행복은 자신의 힘으로 얻어야 참다운 행복이 되는 거예요. 줄리아는 열심히 했어요. 최선을 다해 자신의 힘으로 행복을 잡으려고 했어요. 부탁입니다. 제발 어머니께서 줄리아의 마음을 헤아려 주세요.
제 힘으로 한다고? <laughs> 아, 그런 일은 절대로 불가능한 거야. 저 아이는 아직 어린아이야. 부모가 해주지 않으면 아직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아니, 그렇다면...
줄리아는 지금까지 줄곧 우리 말을 잘 들어왔어. 그 아이는 그래서 행복했었고, 이번 일만 해도 처음에는 싫다고 할지 모르지만, 그렇지만 언젠가는 부모 말을 들은 것이 잘한 거라고 생각하게 될 거야.
아니에요, 엄마.
어? 줄리아, 너?
줄리아! 고마워요, 여러분. 역시 제가 직접 말을 해야겠어요. 다쳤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무슨 짓이야? 고소하겠어. 기어이 고소하고 말 거야. 모두 짜고서 줄리아에게 연극을 시키다니.
그게 아니에요, 엄마. 오히려 내가 부탁을 했어요.
설마.
정말이에요.
좋아, 좋아. 하여간에 움직일 수만 있다면 지금 바로 가는 거야. 아직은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을 거야.
네, 가겠어요.
그래.
그래. 이제 겨우 착한 줄리아로 돌아왔구나. 자, 자.
줄리아. 고마워, 주디. 난 갈 거야. 그리고 내 입으로 분명하게 거절하고 오겠어.
뭐라고?
난 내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 가는 거예요, 엄마. 이젠 도망가지 않아요. <laughs> 줄리아! 미안해, 셀리. 걱정했지? 아니야. 고마워요, 지미. 나 때문에 너무 힘들었죠?
아니야. <laughs> 네가 결혼해버리면은 난 쓸쓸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
네. 정말요? <laughs> 일하시는데 폐를 끼쳐서 죄송해요. 용서하세요.
오, 괜찮다.
그럼.
저, 줄리아. 돌아오면은 영화 보여줄게.
어머, 좋아요. 정말 꼭 부탁해요.
혼담이, 어우. 그래, 잘 됐구나. 그래, 보백이는 잘 설명을 해줬어. 괜찮았어. 저비스 씨가 같이 이야기도 해주고 해서 하나도 지루하지 않았다고. 그래.
어? 얘 뭐래? 화가 났대? 그것보다 난 중요한 걸 잊고 있었던 것 같아.
자, 장군 나와라.
아니, 이거 또 졌네. 아, 참. 좋아요. 다시 한번 합시다.
<laughs> 좋아요. 주디는 오늘로 17살이 되는 거야. 다음 승부도 17번째니까 주디가 슬슬 돌아오겠지?
자자, 차라도 한잔 할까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러죠.